야, 이 그리피스에서 이 동영상을 찍으려면 여기가 명당인 것 같습니다. 아, 전망대로 들어와서 한 바퀴 쭉 돌다 보면 보이는데요. 여기에 어, 저 산 이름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눈에 덮인 산이 보여요. 혹시 보이십니까? 이제 보이시나요? 어, 지금은 보이시죠? 산이 보여요. 산, 뭐, 설산이 보입니다. 설산이. 그리고 줄이면 이렇게 되고요. 좀 확대하면 이렇게 됩니다. 확대해서 조금 이렇게 내려다보면은 이제 엘에이가 딱 보이고요. 엘에이 시내가 이렇게 다 보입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빌딩군들도 보이고요. 이렇게요. 그리고 이 밑에 이제 반듯하니 이제 집들도 이렇게 잘 보입니다. 어, 여기가 한 바퀴 제가 삥 둘러봤는데요. 음, 이 자리가 제일 전망이 좋은 것 같아요. 멋있습니다. 어, 엘에이의 전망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자리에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요. 어디냐? 제가 돌아보면은 바로 어, 여기 있는 요 뒤쪽에 뒤쪽에 이렇게 되겠습니다.